그냥 얘네 오늘 딱 나라를 갖다 몰살시키겠습니다. 지금 들어가! 3군. <laughs> 일단은 오늘 이 새끼들 여기를 먼저 칠 거야. 요 깃발을 먼저 친 다음에 요 또 목재 요거 좀 연맹 벌목장을 확보하고, 그런 다음에 여기다 이제 바로 깃발 세우고, 여기 또 밑에까지 이렇게 또 차근차근 좀 들어가서 요거 조지고, FSD는 어제 멸망시켰어요, 제가. 그런 다음에 네, 센터 요새까지 오늘 싹 뺏어버리자. 알았지? 그러니까 일단 그것도 중요해. 이번에는 이제 1군, 3군 양동작전이다. 양동작전. 3군도 이제 지금 이따가 유익당할 때 이제 병력들 모아갖고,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해서 깃발을 아싸리 이렇게 다 불태우고 꺾어놓는 게 좋아. 알았지? 어? 잘 알아들었어? 못 들었어? 개타리. 어? 야, 뭐 내가 짠 전략에 대해서 좀 의의가 있다. 아, 형님 이거보다는 요게 또 더 좋은 방법이다. 있으면 얘기해봐. 어? 없지? 저 새끼는 씨발, 너는 충신이 넌 싸닥치고 있어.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넌 그냥 너 내 말이나 들어. 넌 이제 의견 내지 마. 이제 게임 내가 이제 다 나름 통달했어. 그냥 내가 이제 좀 나아가는 데 있어서 그냥 옆에서 조언들만 해. 어? 야, 너 충신이 얘기해봐. 너 어떻게 광고왕의 그 새끼는 사군으로서 이제 사령관으로서 이제 걔는 안 되는 게, 걔는 뭔가 리더십이 없어. 리더십이. 그나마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충신이 너가 사군 딱 만들어갖고 거기서 좀 대장 노릇하면서 딱 이제 나름 이제 네 꿈을 한번 펼치고, 그럼 제가 가겠습니다. 알았어. 오늘 전쟁 끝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사군 이제 싹 준비해라.
라이즈오브킹덤즈 지금 다운로드.
자, 이제부터 이제 좀 제대로 들어갑니다. 일단 요거부터 칠 건데, 잠깐만, 얘 누구야? 아, 이 새끼 이거 17렙이면은 일단 일로 다들 좀 집결해 있어. 나는 그냥 따로 갈 테니까. 야, 아직 아무도 안 돼 있어? 오른쪽 끝까지 가면 3군 있어?
와, 3군이 야무지구만. 3군이. 허허허허. 야, 개타리가 역시 아주 잘하고 있어요. 어이구, 부대가 이게 몇 명이야, 몇 명? 와, 5명 뭔데, 이거? 어? 야, 이 새끼들 우리 1군은 지금 아무도 안 온 거야? 어? 야, 지금 유배출이랑 뭐 지금 누구 있어? 우리 1군 관리자. 어? 충신이랑. 뭐해, 이 새끼들? 야, 1군 너무 빠져. 지금 이제 다들 몰려오고 있네. 좋아, 좋아. 10만 대군 갑니다. 10만 대군. 뒤졌다. 야, 여기서부터 한 번 밀고 병력 빼지 마. 그냥 깃발까지 그냥 싹 다 뻔질르라니, 뻔질를 거야. 야, 근데 왜 여기 왜 지금 아무도 안 들어와 있냐? 지금 집결 누가 눌렀어? 야, 괴짜 87이 어딨냐? 이 새끼들 존나 멀리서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야? 이 새끼들 여기서 사냥하고 있네, 지금. 지들 연맹 이제 지금 멸망하는데. 어? 야, 일단 3군부터 이쪽 깃발 들어와! 깃발 쳐, 그냥! 그냥 얘네 오늘 딱 나라를 갖다 몰살시키겠습니다, 지금. 들어가! 3군! 3군 진격. <laughs> 장관이구나, 장관! 그래도 좀 세. 야, 불 질렀지? 야, 일단, 요 근방 4방 군데 다 불 지펴놔. 다 불 지펴놔. 이 새끼들 이제 지키러 들어가네. 야, 나머지 거기 못 들어가는 애들 여기 좀 둘러싸! 이런 애들 못 들어가게. 와, 바로 런하네. 어? 야, 일단은 뭐 먼저 치면은 너네 괜히 죽으니까 나 들어가면은 연맹 요새 치고 나머지는 그냥 싹 다 그냥 불 지펴놔. 어? 거진 다 와간다. 10만 기마병. 10만 기마병. 좀 나라 저 구경도 못할 건데. 어? 그래, 이쪽도 다 불바다 만들고 있지? 얘 바로 여러분들 커맨더의 위협이죠. 커맨더의. 으아, 10만 대군 간다. 이 새끼 뒤에서 후미에서 일단 자르고 들어가. <laughs> 10만 대군 바로 패배. 야, 센터 요새 이제 바로 쳐! 쳐, 쳐! 97,000. 좋아, 조져, 조져. 아직 내구도 정상.
똑똑똑 부장님 10개 살아있.
전부 공격하라.
저, 이제, 야! 와, 야, 완전 끝났어. 야, 일단은 여기 좀 남겨놓고, 어? 다음 이제 바로 이제 깃발부터 이제 싹 쳐. 좋아, 일사불란하게 아주 잘하고 있어. 좋았어, 깃발 두 개. 야, 여기에 한 세 부대 정도 남아, 임마, 빨리. 장관이구나. 장관 아주, 아, 여러분들 기쁨에 담배 한 대 일단 좀, 예, 피고 있을게요.
라이즈오브킹덤즈 지금 다운로드.
하하하, 이 새끼, 잔챙이 새끼가 나를 쳤어? 어? 가미가제 했네? 어? 가미가제. 오, 뭐야, 이 새끼. 뒤질라고 일로 왔어? 어. 하하하하! 한방 컷이지, 이 새끼야, 한방. FHD 걔네는 지들이 철수했어. 어차피 가망 없다 싶어서. 이미 완전히 와야 됐지. 아, 걷다가 걔네는 어떻게 됐냐? 깃발 치고 뭐하고 하니까 애새끼들이 이제 짜증나고 이제 뭐하고 해서 그냥 갑자기 그 연맹 그 사령관이 그냥 연맹 없애기 했어. <laughs> 지들끼리 내분 일어나고 존나 이제 푸닥거리 하고 이제 한 다음에. 와, 이 새끼는 전쟁통에 미키 이 얍삽한 새끼. 지금 다 빨리 건설 지원하고 뭐하고 와 이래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자원 캐러 가고 있네. 이 씹새끼는. 어? 이 새끼는 18,000명에서 얼루가. 와, 또 자원 캐러 가? 대단한 새끼다. 씨부레. 넌 아무튼 넌 노삼 미키 넌 요번에 제대로 봤어. 일단 애새끼들 몇 명씩 보냈나 봐야 돼. 73,000, 11만 2천. 얘네는 거진 주력 부대들 다 온 거야. 어떤 새끼들이 진짜 뿌락지였나 한번 봐야겠어. 바락이 고래 91,000. 답에 이 새끼도 좀 어디 저기 자원 캐러 갔네. 전만한 새끼. 충신이 66,000, 82,000. 와, 해적왕 키트. 이 새끼도, 야, 메모해놔라. 메모해놔. 미소 내엄난 64,000. 뻐꾸, 와, 이 씨발 새끼도 진짜 제대로 양아치 탔다. 그냥 오는 흉내만 냈네. 오는 흉내만. 그제? 양아치들 많아. 저 새끼들이 나중에 진짜 어디, 좀 어디서 한 자리 준다, 좀 뭐 한다 하면은 진짜 바로 통수치고 이제 그럴 새끼들이야.
라이즈오브킹덤즈 지금 다운로드.
야, 어? 사구는 요쪽 뒤에서 성소지. 이거 점령도 안 했네. 아싸리 요 성소 옆으로 가라. 어? 그래서 여기서 성소를 하나 먹으면서 여기 이제 밑에 애들을 깨고 2군 애들이랑 합작해서 일단 여기 밑에 애들을 정리를 해. 진짜로, 이게 후방에서 이게 좋은 거예요. 나가디지라뇨.
톡톡톡톡 커먼드서브님 10개 살아있네.
아싸리 성소 하나 먹고 시작하라는 건데.
형님 저.
자, 다음에는 이제 이거 조금 사령관들 어떤 조합이 깔끔하고 어떻게 스킬을 찍고. 근데 이게 이렇다면서요, 여러분들. 만약에 사령관이랑 이제 부관 한 명 이렇게 있으면은 그 부관은 특성까지는 사용 못하고 스킬만 사용한다며. 그치? 해노비 계곡이랑 이런 거는 여러분들 좀 내일 하자. 내일은 여러분들 이거 조금 일찍 해서 낮부터 좀 잔잔하게 뭐 이렇게 좀 제대로 이제 좀 육성하면서 이제 좀 그런 거 이제 좀 잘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아셨죠?